예, 안녕하세요. 예, 워싱턴 시골 아저씨입니다. 예, 이제 텃밭에 이제 물 주려고 하는데, 아, 바닥에다 놓고, 그 다음에 그 분수처럼 뿌리는 게 있어요. 근데 바닥에다가 놓고 하니까, 아, 밭을 충분히 그, 어, 시원하게, 그, 충분히 물을 뿌리질 못해요. 그래서 제가 뭐 하나 맹길어서 보여드릴게요. 어떻게 하는지. 일단 여기다 바닥에다 이렇게 놓고, 그 다음에 여기서 이제, 어, 뭐를 하냐면, 예, 여기 이제, 요게 이제 돌아가면서, 이게 돌아가면서 이제 이게, 아, 뜻하게 하는, 이게 하는 건데, 예, 지금 약간 그러네요. 근데 뭐 하여튼 뭐, 요걸 요렇게 해서, 이게 맹길어서 이렇게 올려놓는 거예요. 올려놓는 건데, 아, 좀, 어, 제대로 한번 해보려고요. 예, 왜냐면, 예, 그래서, 그래서, 보이시나요? 뭐, 그래서, 그래서 이제 요거 직각이 되죠. 직각이. 직각이 돼야 나중에 보이시나요? 네 개, 어, 네 개 박을 건데, 오케이, 보이네요. 이렇게 해서 또 이렇게 하나 놓고, 다시 또 이렇게 하나. 직각이 해야 되죠. 네, 하나 이렇게 놓고, 그다음에 이제 이거 다시 또 직각.
놓고 하나 더 이렇게 다시 직각. 직각. 예, 날씨가 너무 더워요. 이거 뭐 너무 덥고, 아, 뭐 매일이네, 매일. 예, 폭염에 폭염. 하나 더. 이거는 이제 직각이 이제 직각 이게 하는 게 이게 이제 잡는 게 이거를 해야 직각을 해야 제대로 서요, 이게. 그래서 자, 이렇게 세우겠습니다. 이렇게. 네, 이렇게 하면 딱 쓰죠. 네, 딱 쓰고, 아, 이제 여기다가 이제 뭐 올려서 이렇게 올려야 되겠죠. 이제 충분히. 네. 그러면은 요거를 한번 잘라 써보겠습니다. 뭐 별 볼일 없고, 또 요거 잘라서 이렇게 해볼게요. 그러면은 어, 요거 길이가 정사각형이어야 되니까 길이가 팔, 팔, 팔 사분의 삼, 여기 팔 사분의 삼.
네. 이거를 이렇게, 이렇게 정확하게 하려면 요거 두께가 삼 인치, 그러면 구 인치니까 삼 인치, 삼 인치. 네, 이렇게. 그래서 일단 이렇게 해가지고 가운데다가 어, 튼튼한 못이 하나 없네요. 오케이, 이걸로 합시다. 이렇게. 대충 맞을 것 같아요.
자, 이거를 이게 칼인데 구멍을 이렇게 좀 물이 너무 많이 나오면 멀리 안 나가가지고 이게 좀 막았어요. 이걸 좀 풀어야 되겠네. 음. 음. 하나만 해놓고 어, 요거를 밖에다가 어. 네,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해서 여기 좀 어, 좀 이렇게 했죠. 네, 여기다가 틀어볼게요. 예, 이렇게 해서, 예, 이렇게 해서 약간 높이니까 물이 충분히 해서 텃밭에 충분히 물이 골고루 갈 것 같아요. 예, 이렇게 해서 어, 잠깐 시간 내서 한번 만들어 봤습니다. 뭐 다른 거 해가지고 뭐, 뭐 버켓 같은 거 올려놓고 거기다 올려놓고 했는데 자꾸 떨어져 가지고 이렇게 만들으니까 아주 좋네요. 예, 워싱턴 시원했습니다. 예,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